지금 두 번 유찰돼서 14억 4천인데 7억 500.
딱 절반이네?
49%. 4억.
최근에 이 지역에 급매가 막 쏟아지고 있다고 하거든? 광명에 있는 아파트 두 번 유찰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임차인 현황에서 특이사항이 있네요. 임차인이 김땡땡 같은 분이거든요. 세 개의 순위가 정해져 있어요. 이게 뭘까요? 임차인이 증액을 했습니다. 2017년 10월 11일에 전입을 했고 확정일자가 오히려 더 빠르네요. 확정일자 받고 전입했다가 잠시 주소 뺐다가 다시 전입하게 되면 전입일이 확정일자보다 늦을 수 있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죠. 2017년 10월 11일 말소기준 권리인 21년 4월 30일보다 빠릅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1차 우선 변제권을 가졌어요. 누구보다 먼저 배당받게 되는 거고요. 2년 후에 또 다시 2천만 원을 올려줬는데요. 이 2천만 원에 대한 우선 변제권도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릅니다. 4억 2천까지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의 혜택을 모두 받아요. 그런데 세 번째 또 증액을 했네요. 증액을 할 때 증액한 부분에 대한 것들은 다시 대항력을 카운트를 하는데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게 증액을 했죠. 2021년 11월 12일 날로 확정일자를 받았는데요. 여기 추가한 2천만 원에 대해서는 2021년 11월 12일 날짜로 카운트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게 되겠죠. 이 2천만 원은 대항력이 없는 보증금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물건 낙찰 가격이 4억이다 라고 하면 2천만 원까지 우리가 인수해야 되는 거죠. 만약 이 물건의 낙찰 가격이 4억 5천이다 라고 했을 때 배당은 4억 2천만 원 먼저 배당 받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3천만 원은 이 근저당권자에게 배당이 되겠네요. 그리고 돈이 남으면 이제 나머지 2천만 원이 배당이 될 텐데 배당이 못 되겠죠? 3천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물건의 현재 최저가는 7억입니다. 감정가 14억에서 절반 가격으로 유찰이 됐어요. 만약 적정 가격이 예를 들어서 한 7억 5천이다. 7억 5천 낙찰받으면 좋겠죠. 7억 5천이다 라고 하면 4억 2천 먼저 배당이 되고요. 중간에 있는 근저당이 나머지 금액으로 배당이 될 거예요. 마지막에 증액한 2천만 원은 배당받지 못하고 낙찰자가 인수할 필요도 없습니다. 거꾸로 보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때 증액하지 말았어야 됐겠죠. 뒤에 근저당이 들어왔는데 2천만 원을 증액하지 않아도 집주인이 뭐라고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근저당을 잡아놓고 임차인에게 증액하라고 한 거는 너무하지 않았나 싶긴 한데요. 임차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증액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등기부 등본 확인하시고 기타 세금 있는지 확인하시고 아무것도 없다라고 했을 때 증액을 하셔야 안전한 거예요. 그래야 대항력을 인정받는 거고요. 만약 증액을 집주인이 요구했을 때 뒤에 뭔가 있다라고 하면은 거절을 하시는 게 맞겠죠. 아니면 앞에 딸린 다른 근저당 같은 것들을 다 말소해라. 그런 다음에 내가 증액을 하겠다라고 요구하셔야 될 것입니다. 입찰자 입장에서는요, 4억 2천까지는 대항력 있는 보증금이고요. 추가로 증액한 2천만 원은 대항력 없는 보증금이다. 이 물건의 가치가 4억 2천 이상이라면 무난하게 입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물건의 가치는 당연히 4억 2천 이상이기 때문에 권리상 문제가 없는 물건이고요. 2천만 원 증액한 게 매우 아쉽기는 하지만 임차인은 4억 2천을 보전받을 수 있게 됩니다. 경매 물건에 임차인이 있을 때 임차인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꼭 확인하세요. 전입, 확정, 배당 세 가지가 있어야 우선 변제권이고요. 우선 변제권으로 배당을 받던가 아니면 소액이어서 최우선 변제권으로 배당을 받거나 혹은 주택 임차권으로 배당을 받거나 임차인은 이 세 가지로 배당받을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잘 배당받는 물건이 우리에게 쉬운 물건이에요. 자, 여기까지 임차인에 대한 권리 분석이었습니다.
네, 광명이었어요.
경매 물건 나와서 왔는데 광명역에 아파트가 굉장히 좋은 아파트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는 우리가 보러 온 이 아파트가 제일 좀 인기가 없는 아파트라고 해요. 왜 그런가요?
그러니까 광명역 푸르지오 아파트인데 이 주변의 아파트들은 다 좋아 보이잖아요. 여기는 또 상권이 조금 멀어가지고 사람들이 덜 선호하고 세대수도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적어요. 대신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초등학교 다니는 가족들은 조금 선호는 그래도 다 좋지 뭐 여기.
그러니까 상권이 바로 길 건너 쪽에 형성돼 있어서 이 큰 길을 건너야 된다는 것 때문에 그런 거네. 광명 집값 너무 많이 떨어졌다.
광명처럼 좋은 데에서도 경매 물건이 나와버렸네.
최근에는 유찰이 막 뚝뚝된 아파트들도 나오고 있고요. 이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두 번 유찰돼서 14억 4천인데 7억 500.
딱 절반이네?
49%, 4억 4천에 세입자가 4억 2천까지 전액 배당을 받고 2천은 대항력이 없어서 배당을 못 받을 수도. 평형이 A, B, 뭐 C 이렇게 있는데 B 타입이고 매물 나온 거는 14억 작년 11월에 거래되고 거래가 안 됐어.
작년이면은 그래도 가격이 좀 괜찮았던 때인데 곤란하네.
103동
여기 최저가가 7억대인데 실거래가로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 인근에 다른 물건들 실거래가랑 호가로 봐야 될 것 같아. 최근에 이 지역에 급매가 막 쏟아지고 있다고 하거든.
급매로 호반 서밋 9억 8천에.
호반 서밋이 여기보다 또 입지가 낫다고 보는 거잖아. 더 좋은 곳이잖아. 여기는 9억 8천보다 더 저렴한 가격이어야 일반 매매 급매로 거래가 된다는 거고, 그러면 지금 7억대면은 뭐 많이 높여서는 안 되겠네.
우와.
이번에 들어올 타이밍은 맞아. 입찰가 결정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인근에서 9억 8천에 급매가 거래가 됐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일반 매매가를 좀 산출을 해보고 거기에 보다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야 되는 거지.
더 좋은 데가?
<laughs> 게다가 하락이 아직 멈추지 않았으니 조금 더 보수적인 관점에서 입찰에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그래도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 메리트가 있어.
네, 최고가의 절반 가격이니까 당연히 메리트가 있지.
진짜 많이 떨어졌어. 2년 전 가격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분양가가 5억대였다는데 그거에 비하면 오르긴 했네.
그러니까 초기 분양 받으신 분들은 굉장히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던 거고 오른 만큼, 많이 오른 만큼 또 많이 하락을 했.
<laughs> 1호 라인이 이쪽으로 아파트 전망이네.
아, 가장 인기 없는 동에 가장 인기 없는 라인.
그래도 2, 3, 4면은 뻥 뚫려 있어.
그죠? 뻥 뚫리요. 이 동이.
이게 타워 같은데 약간?
기역자라서 2, 3, 4가 저쪽을 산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여기가 지금 거실이 됐다.
하늘 안 보고.
네, 거실뿐만 아니라 안방, 작은 방 두 개 다 여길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동이랑 조금 보이겠다, 서로.
네, 층만 그나마
정말 작다, 단지가.
다 상업지역이라서 오피스텔들이 다 하나씩 들어있고 해요. 한 바퀴 쭉 둘러보고 물건도 봤는데 아쉬운 점이 좀 많이 있기는 해.
거기가 1호 라인이어서 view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아파트 단지 안으로 볼 수 있는 제일 인기가 없어서 경매에 나왔나 싶기도 하네요.
단지 정원view? 일반 기준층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지금 매우 저렴하다. 그리고 저렴하게 낙찰 받아서 나중에 매도할 때도 다른 물건들보다 조금 저렴하게 매도한다.
싸게 사면은 좋지.
포인트로 가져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와